여러분들의 경제 상식을 꼭꼭 채워드리겠습니다. 문현진의 경제 상식 사전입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뉴, 어, 주식을 하다 보면, 그리고 뉴스를 보다 보면, 막 뭔가 이 내용을 알 것 같은데 막연하게 알고 있거나 또는 잘 모르겠고, 그리고 이게 주식이랑 또 무슨 상관이 있을지, 그러다 보니까 뉴스가 중요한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쉽게 쉽게 훑어버리고 넘어가 버리는 경우들이 좀 많죠. 그런 부분들 이제 제가 조금 해결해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알면 도움이 되는, 그리고 여러분들 반드시 알아야 되는 그런 지식들을 제가 하나하나 조금 쉽게 설명해 드릴 거니까요. 도움이 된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럼 오늘은 어떤 주제를 선정을 해볼까 했는데, 역시 요즘 뉴스뿐만 아니라 우리가 매년 그리고 매해 뭐 매월 보면은 이런 뉴스를 좀 보게 됩니다. 보지 않으려고 해도 나오는 걸 어떻게 해요? <laughs> 보게 되는 걸 지디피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GDP, 국내 총생산이라고 하는 것이 막연하게 알고 있다 보니까 이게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이게 올라가고 내려가는 게 도대체 무슨 의미가 있는지, 그냥 막연하게 계속 올라가기만 좋은 거, 좋은 거 아닌가? 올라가기만 하면 좋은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하고 왜 그게 좋은 건지 어, 정확하게 모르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조금 쉽게 설명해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뉴스를 보면은 뭐 최근 뉴스에는 이런 뉴스들이 많죠. 바, 바이든이 집권을 하게 되면은 한국 지디피가 최대 영 점 삼 퍼센트 포인트 오른다라는 그런 이야기 나오고, 해외 주요 투자 은행 뭐 한 올해 한국 GDP 성장률 전망치를 상향 조절한다. 뭐 전 세계에서 우리나라 지디피가 코로나임에도 불구하고 잘 증가했다. 뭐 그런 뉴스도 많이 보이고요. 삼 분기 GDP 성장률이 일 점 구 퍼센트 정도로 올 들어서 처음으로 반등했다는 게 삼 분기 뉴스로 나왔단 말이죠. 근데 뭔데 저게? <laughs> 저게 도대체 뭘 의미하고 어디서부터 어디까지가 지디피인 건지 우리가 정확하게 모르기 때문에 일단 알고 넘어가는 게 좋습니다. 일단은 지디피라는 것을 우리가 뭐 어학사전에서 찾아보게 되면은 그냥 국내 총생산으로 해서 외국인이든 우리나라 사람이든 국적을 불문하고 우리나라 국경 내에서 이루어진 생산 활동을 어 모두 포함하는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게 모두 포함하는 내용이다, 외국인이든 우리나라든 상관없다? 그게 무슨 말이지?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뭐 쉽게 생각하면 이런 거 있잖아요. 우리나라도 베트남이라든지 중국이라든지 이런 데 공장 짓잖아요. 그래서 거기서 우리나라 국적을 가졌지만 거기서 생산을 하죠. 그리고 우리나라의 구글 본사도 있고, 그리고 리그, 리그 오브 레전드라고 하는 회사, 라이엇이라고 하는 회사도 우리나라의 본사가, 그 지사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본사가 해외에 있지만 결국 지사를 만들고 한국 본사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한국에서 생산을 하잖아요. 이제 그런 부분들, 외국인이지만 우리나라 안에서 이렇게 영업을 하거나 사업을 해가지고 벌어내는 모든 재화까지도 포함을 하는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Gross Domestic Product의 줄임말인데 한 국가의 경제 수준을 나타내는 지표로 활용을 해요. 근데 이게 뭐 평생 그렇게 해왔던 것은 아니고 이렇게 바뀐 것은 얼마 그렇게까지 오래된 건 아닙니다. 원래는 사실 국민의 생산 활동을 집계하는 뭐 지엔피라고 하는 이런 부분이 있거든요. 이 지엔피는 우리나라 국적을 가진 사람들만, 진짜 딱 우리 국민들만 하는 거예요. 그래서 국민들만 포괄적으로 어 이렇게 생산을 얼마나 하는지 그걸 계산을 했었는데, 그거보다 이제 지디피로 하게 된 이유가 무엇인가라고 한다면은 어 아무래도 국가가 세계화가 되어가고 있죠, 요즘은. 그래서 사실 세계는 한 무대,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만 영업하는 것이 아니라 해외 법인도 많이 만들게 되고, 그리고 해외 지사도 많이 만들고, 그건 외국계 기업들도 음, 대부분 똑같잖아요. 한국 지엠이 있듯이 지엠이라고 하는 회사를 한국 지엠에 놔둬놔서 그걸로 생산을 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국민이 벌어들이는 걸로 하다 보니까 야, 이제는 그 부분이 어, 조금 포괄하지 못하는 부분들이 좀 있구나. 그래서 지디피를 보자라고 천구백구십 년대 초부터 많은 국가들이 이제 지디피를 경제 규모를 판단하는 데 쓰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어, 국가 간의 자본 이동이라든지 노동력 이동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많다 보니까 어, GDP 수준으로 경제력을 파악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이게 조금 아쉽다라고 할 만한 부분이기도 한데, 뭐 아쉬울 건 없는 게, 어, 뭐 다른 지표를 보면 되니까 그런 거는 뭐 그럴 수 있는데, 아쉽다라고 할 만한 부분은 경제 규모는 측정할 수 있지만 빈부격차라든지 부의 분배 정도는 어떤 정도인지는 알 수가 없고 그냥 총 생산, 그러니까 뭉뚱거리만 알 수 있다라는 거죠. 쉽게 생각하면 우리 반에서 일 등과 꼴등, 어, 예전에 우리 학창시절 때 일 등과 꼴등의 점수 차이를 기억하실 수도 있고 점수 차이가 많이 날 수도 있는데, 그냥 지디피는 그런 거죠. 일 등부터 해서 학생, 모든 학생들의 점수 총합을 그냥 딱 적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그 총합이 높은 반도 있을 거고 낮은 반도 있을 텐데, 그 높은 반과 낮은 반이 뭐 잘하는 사람과 이렇게 못한 사람의 차이가 어느 정도인지는 알 수가 없고 총합만 알 수 있는 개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이런 부분이 있는데 우리가 이걸 계산하는 방법이라고 한다면은 사실 경제 성장률하고 연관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지디피를 알아야 될 필요가 있어요. 뭐 아무래도 지디피가 늘어났다라는 것은, 그러니까 아까 우리 반의 그 총 학생들의 점수, 점수의 합으로 생각해보자라는 거죠. 그 점수의 합이 늘어났다라는 것은 결국 한 문제라도, 한 문제라도 더 맞췄다라는 거고, 점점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아, 몇 문제라도 점점 더 맞춰 나가는 거기 때문에 뭔가 실력이 늘어나고 있다든지, 아, 규모가 커지고 있다, 맞추는 문제가 더 많아지고 있구나, 그러니까 공부를 좀 더 잘하고, 잘하고 있구나라고 생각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GDP 증감률은요, 경제 성장률하고 직결이 됩니다. 그래서 어, 올해 GDP, 그러니까 실질 국내 총생산과 작년, 작년을 계산을 해서 빼가지고 그 차액분만큼 해서 곱하기 백을 하니까 퍼센트가 나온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비율로 따져봤을 때 지디피가 상승을 했다라고 한다면은 그만큼 총 생산이 늘어났으니까 결국 경제가 성장한 것이 되고요. 반대로 지디피가 줄어들었다라는 것은 생산이 줄었기 때문에 경제가 오히려 후퇴하면서 뒤로 쇠퇴한 것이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자, 이게 왜 중요한가라고 하면은 이게 이천, 어, 약 한 십오 년간, 십오 년간, 약간 십 년, 십 년간의 이렇게 차트를 보여주는 건데, 코스피 이백하고 GDP, 그러니까 국내 성장률의 차이를 한번 보시게 되면은 약간 미미하지만 성장률이 쫙 나오고 난 다음에 코스피가 쫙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성장률이 증가를 함에 따라서 증가함에 따라서 같이 지수도 올라가게 되고, 성장률이 떨어지게 되면서 지수도 떨어지고, 성장률이 더 떨어지거나 잠재적으로 내려갈 수 있다면은 하락 곡선을 그려버리죠. 그리고 다시 올라가기 시작하니까 급하게 미리 선반영을 해놓기도 하고, 또는 이제 더 이상 성장할 수 없다라고 판단을 할 때는 역시 바닥에서 어, 미비하게 움직입니다. 그리고 성장률 자체가 너무 저조해지기 시작하면은 박스권에 갇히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 지수의 움직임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우리가 멀리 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갈 길이 어딘가, 우리 흔히들 어디 가실 때 내비게이션 키고 가잖아요. 그리고 목적지를 딱 정해서 내가 갈 경로가 대충 어딘지를 보고 이제 운전을 하기 시작한다는 거죠. 내 눈앞에 있는 도로, 여기서 내 앞에 있는 골목에서 좌회전해야 되는지 우회전해야 되는지를 판단하면서 내가 멀리 가야 되겠다 생각하는 게 아니라 멀리 갈 걸 생각해놓고, 아, 보니까 저기로 가려면은 좌회전이 맞겠네, 또는 우회전이 낫겠네, 아니면은 둘 다 상관없겠네 등등등의 계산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 지디피라고 하는 것은 결국 경제 성장률이 성장할 때 증시도 강하고 반대로 성장률 둔화되면은 증시도 약하기 때문에 약간 지디피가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를 예측을 하고 그런 전망에 대한 뉴스를 여러분들이 살펴본다면 앞으로 증시 방향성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조금은 어, 체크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지디피라고 하는 게 사실 별거 아니라면 아닐 수 있고 굉장히 중요하다면 중요할 수 있는데 저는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우리가 해석해야 되고 어떤 포인트로 보면 좋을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지디피가 꾸준히 성장할 수 있는 환경은 증시 강세를 예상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어, 국가 경제가 좀 이렇게 안정적이고 뭔가 돈을 잘 벌 것 같고 산업에 투자도 많이 하고 투자의 성과도 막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한다면은 증시 강세를 예상할 수 있죠. 대표적으로 이천십칠 년이었죠. 반도체 업황이 갑자기 살아나면서 반도체 가격이 올라가니까 야, 그러면 생산이 늘어나겠다, 지디피가 성장하겠구나라고 봤던 거죠. 그리고 그렇게 성장을 했지만 반도체 가격으로만 올라왔지 뭐 엄청난 새로운 돌파구라든지 새로운 시장이 열렸던 것은 아니기 때문에 이천십팔 년에는 바로 하락세로 돌아서 버리죠.
왜냐하면 꾸준히 성장할 것은 아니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반도체 가격이 올라왔을 때는 지디피가 성장할 것 같으니 이천십칠 년에 대세를 이루다가 이천십팔 년이 되었을 때는 야, 이때까지 올라오긴 올라왔으나 지금부터 반도체 가격이 떨어지면은 안 되잖아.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이제 아닌 것 같아 하고 이천십팔 년은 하락을 하고 말죠. 어, 저 같은 경우는 그때도 이천십칠 년 상승할 때도 이천십팔 년 하락이 올 수밖에 없다라고 유튜브에도 많이 올려놨어요. 왜냐하면, 어, GDP 때문이죠. 그래서 꾸준히 성장할 수 있는 환경이라고 한다면은 증시 강세를 예상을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근데 이제 성장이라고 하더라도 이 성장률 자체가 좀 중요할 것 같아요. 예를 든다면은 우리가 십 퍼센트가 올랐다 하는 것과 뭐 구 퍼센트, 칠 퍼센트, 육 퍼센트 올랐다 하는 건 느낌이 다르죠. 예를 들면은 우리 자녀들 중학생 때 키가 막 쑥쑥 크잖아요. 그때 보면은 일 년에 키가 뭐 오 센티미터, 많게는 막 십 센티미터씩 큽니다. 근데 고등학교쯤 되면 이제 성장이 좀 둔화가 되죠. 그러다 보니까 어 막 삼 센티미터, 일 년에 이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 크다가 어느 순간 되면 막 영 점 일 센티미터 큽니다. 예, 그러니까 성장하고 있는 속도가 확 줄어들게 되니까 이제 키에 대한 관심이 점점 사라지게 되고, 야, 니는 키가 조금만 더 컸으면 좋았을 텐데 라고 하는 그냥 아쉬움만 남고 <laughs> 마는 거죠. 그죠? 그런 것처럼 지디피가 성장을 하더라도 성장률 자체가 줄어들게 되면은 아, 성장이 끝나가네 라는 생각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시기는 사실 성장률이 점점 뚝뚝뚝뚝뚝뚝뚝 떨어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성장을 하더라도 증-, 성장률 자체가 줄어들게 되면 증시는 하락을 하거나 횡보까지 이렇게 할 수 있다라는 걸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무조건 상승이 나오지는 못한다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상황은 지디피가 성장하기는 힘든 상황이다 보니까 어, 조금 하락이라든지 횡보라든지 이런 쪽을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매 분기 지디피를 성장률을 공개해요. 일 분기 지디피가 어떻다, 이 분기 지디피가 어떻다 이런 식으로 매 분기마다도 공개해주기 때문에 그걸 통해서도 일 년 지디피가 어, 얼마나 될지, 어 그러면 작년에 비해서 올해 GDP 성장률은 어느 정도겠다, 작년에 이 퍼센트가 성장이었는데 올해는 일 점 오 퍼센트밖에 안 되네, 그러면 역성장이구나, 아니면 어, 성장률이 좀 둔화되었구나 라고 이런 식으로 부정적으로 조금 비관적으로 한번 바라볼 필요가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그냥 관심 없이 봤더라고 한다면은 지금부터는 지금까지 나온 성장률도 한번 여러분들이 체크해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까지 배웠던 내용 중에서 이제 금리 인하라고 하는 내용들, 금리에 대한 이야기와 양적 완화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제가 설명 한번 해드렸죠. 보통 금리 인하는 GDP 상승을 불러일으키게 되고요. 금리 인상은 GDP 하락을 동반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일 차원적으로 생각을 하게 되면은 금리가 지금은 저금리니까 지디피가 상승하겠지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이 금리라고 하는 것은 다양한 요소 때문에 올라가기도 하고 내려가기도 해요. 지디피를 올리기 위해서 막 낮추거나 이런 게 아니라 어, 물가라고 하는 개념 때문에 사실은 금리를 올리고 내리고 하거든요. 그래서 금리가 내려가게 되면은 반드시 올라오는 구간이 생기게 되고요. 금리가 또 올라오게 되면은 또 반드시 내려가는 구간이 생겨요. 그러나 그게 자연스럽게 우리 주식처럼 차트처럼 오르락 내리락 하면 너무 좋은데, 이 금리가 올라가는 시기는요, 폭락이 나옵니다. 음, 그게 문제예요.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들께서 공부를 하시다가 관심이 있다면 금리 인상 시기에 증시가 어떻게 됐는지 한번 보시게 되면은 금리 인상 시기마다 주식시장은 박살이 나버리는 경우들이 정말 많아요. 왜냐하면 돈을 엄청나게 풀었는데 그 푼 돈으로 사람들이 돈, 어, 투자도 하게 되고 돈의 가치가 떨어지니까 자산 가치도 막 올라가게 되는데, 그걸 다시, 다시 이렇게 돈을 금리를 인상시키면서 은행으로 야 이제 저축해라, 너희 이제 투자하면 안 돼, 저축해라 이러는 경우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금리 인상을 하게 되면은 지디피로 이렇게 줄어들게 되지만은 동반으로 증시까지 폭락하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야 금리를 인하를 했으니까 지디피가 무조건 상승이야 라고 생각하시는 것보다는 인하를 했으니 인상을 할 수 있는 요인은 없을까? 음, 인상을 하게 되면 큰일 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항상 하셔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천십오 년도에 금리 인상을 한번 조금 하다가 증시가 이렇게 약간 변동이 생기고, 어, 다시 한번 코로나 때문에 금리 인하를 단행을 했는데, 사실 지금 시기는 금리 인상 시기였어요. 그러니까 인상을 해 가야 되는 시기였는데 코로나가 오히려 발목 잡아서 인하를 하게 만들어버린 거죠. 그래서 이 부작용은 저는 조금 클 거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요 부분은 다음 경제 상식 사전에서, 어, 제가 금리 인상이라든지 물가 이런 것들도 하나하나 제가 다 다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제가 이러한 지디피라는 것을 어떤 식으로 해석을 하고 어떻게 여러분들이 받아들이면 될까? 한마디로 표현을 한다면은 지디피를 예측하면 증시의 방향성이 보이게 돼요. 그래서 내가 멀리 갈 길이 어딘지 보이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시기는 장기 투자를 해야 되는 시기인가, 아니면 단기적으로만 좀 하다가 장기 투자는 더 좋은 타이밍을 잡아서 해야 될 것인가, 아니면, 어, 지금은 내가 단기 투자를 해야 될 것이 아니라 장기 투자를 해야 되겠다. 지디피가 앞으로 성장할 것 같고 전 세계 무역이 막 활발하게 일어날 것 같으니 아, 이 지금은 해야 되겠구나. 그리고 우리나라 산업도 잘 성장하고 있어 라고 한다면은 장기 투자 관점으로 종목을 하나 잡아가지고 꾸준히 들고 가게 되면 이득 보는 경우가 많겠죠. 예를 들면 삼성전자와 같은 경우처럼요. 삼성전자도 막 십 년, 이십 년 들고 갔을 때 어마어마한 이득이 생겼잖아요. 그런 것처럼 멀리 보고자 할 때는 지디피를 같이 보시는 게 좋고요. 어, 그리고 내가 좀 짧게 단타 매매를 하는 사람이에요 라고 했을 때 그런 분들도 내가 지금 물려도 되는 시장인지 아닌지를 판단을 해야 되거든요. 왜냐하면 장기적으로 우하향할 수 있는데 괜히 물려있으면 난 단타를 앞으로 계속 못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내가 할 수 있는 주 무기를 뺏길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지디피와 증시 방향성은 여러분들이 체크를 해놓고, 아, 지금이 비가 올 수도 있구나. 그럼 내가 조금만 놀다 들어가야지. 아니면 아, 지금은 해가 짱짱하니까 많이 놀아도 되겠다. 그러면 내가 밖에서 운동 계획을 좀 열심히 짜봐야 되겠다. 이런 식으로 날씨라는 개념으로 생각을 하신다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GDP 뭐 어렵다면 어렵고 뭐 안 어렵다면 안 어려운 내용인데 그냥 오르나 내리나를 잘 판단을 하고 앞으로 오를 것인가 내릴 것인가를 판단하면 여러분들이 증시가 앞으로 올라갈까 내려갈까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 거기에 대한 어떤 나침반 역할을 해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조언을 드려보겠습니다. 어, 드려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마쳐보겠습니다. 지금까지 문현진의 경제 상식 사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